어우.
음. 너가 메론빵을 좋아했나?
좋아했는데 근데 이번에 가면은 <clears throat> 그런 거 안 먹고 싶어.
왜?
그냥 크림만 많이 든 거 먹고 싶어.
메론, 그, 세븐일레븐 메론빵이 엄청 유명하던데.
아, 그래?
근데 나 메론빵 안 좋아하나 먹어볼래.
안에 크림이 있나?
메론 크림 있겠지?
어.
메론빵이 메론 크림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그냥 메론 향 나는 빵 아니야?
너 안 먹어봤어?
내가 먹었을 때는 향만 났던 것 같은데.
너 손에서는 뭘 먹어야 되는데?
그럼 보는 중.
민경이한테도 하나 선물해주고.
이거
아, 이래도 선물해주고, 은주도 선물해주고, 애들이 다 운동 시작했거든.
그 나시 만들 거야.
나시?
어.
아니.
우리 아들이 입을까 그걸?
아니.
집에서 잠옷으로도 홍콩 밥밥 뭔지 알지? 이번에 나온 거. 그거 비행기에서 보면, 보면서 갈까 생각했거든?
나 잠들 것 같아.
잘 것 같아.
지금 혈당 쫙 온 느낌이야.
또 퍼석퍼석해 보여 사람이 그냥.
어.
그냥 그냥 퍼석. 아니, 분명 되게 내가 보습을 잘한다고 생각해서 막 보습을 잘 해놔도 그거랑 다르게 퍼석퍼석한 느낌이야.
뭔지 알아.
어, 어.
버석버석해 보이는.
약간 마른 부직포 느낌?
윤기가 없잖아.
윤기가 있는데도 이게 들어가면 그게 그러니까 그 뭔가 욕심 많은.
그래? 가야 되나? 너 코 골면서 자더라?
나 얼마나 잤어?
몰라? 한 이십 분 잤나?
침은 안 흘렸지?
흘렸어.
흘려? 아, 마스크를 끼고 있는데 침 흘리면 어떡해.
<laughs> 흘렸을걸?
내가 흘리.
어, 어, 나는
얘는 안 줘.
먹어봐.
그렇게? 음,
음!
지에스인가?
음.
그 모쭈리랑 살짝 다르네.
그거는 크림치즈.
음,
얘는 생크림. 먹어봐.
맛있어? 근데 표정은 별로 맛있는 표정이 아니네. 완전 맛있어.
아, 맛있네. 세븐일레븐 체인점이니까. 맛있네.
맛있어?
아, 근데 그 브이로그엔 나밖에 안 나오는 거야. 탄산이라고 옆에서 사라고 해서 샀는데 그냥 약간 요구르트 맛 음료수.
응.
무슨 아 무슨 맛이? 밀키스인데 탄산이 다 빠진 맛?
응, 맛있어. 근데 나 이제 배불러.
나도. 아니, 일본 와서 일본말을 안 쓰고 왜 자꾸 영어 <laughs> 발음만 굴려?
가시죠. 다쳤다. 문 여섯 시까지라 그랬는데? 가자.
바위.
아, 근데 이제 그만 찍었으면 좋겠어.
<laughs> 아니, 유튜버 브이로그를 담는 유튜버의 삶은 그렇게 해선 안 돼. 나, 나는 조금 어려워.
아, 니 때문에 망했어. 좀 닥쳐. 카메라 감독이 말이 너무 많아요.
욕심이 과해서 그래.
쓸 수가 없어. 어, 이렇게 하니까 편하다.
아, 이제 편해졌어. 아.
건너야 됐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왠지 건너는 게 맞는 것 같아.
건너긴 해, 해야 되는데.
어, 건너긴 해야 돼. 일단 건너자.
고기짠.
짠. 먹어봐.
음. 자, 거기 올려.
응. 응.
아, 다음 달에 일본 와서 와야겠다.
끝. 먹어봐. 내일 안 먹어도 돼.
나는 아이스크림만 먹어도 될 것 같아.
음, 아이스크림 되게 맛있어. 어, 잘 나왔어.
그치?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아우, 읽을 수가 없어요. 맞는 거 아니야?
그 같은 과자긴 한데 이거는 보면은 오사카 거고 이거는 홋카이도 건 거고.
응. 응. 여기는 오사카니까 홋카이도께 없겠지.
가자.
응. 했나? 아니다, 이십사 시잖아. 기름진 정도 담백. 마늘.
어? Can I help you?
We want to go to like Osaka Castle, so
大阪スラ谷町よん丁目。 Two and one 谷町よん丁目。
아니 마치 그
うん。谷町の and change to 中中央ラン。で、 one station 谷町よん丁目 station。
So we, we need to go like three stations, huh?
うん。うん。 Two and one。うん。 で、あとtwenty minutes walk。
Ah, okay.
大阪ス。
Okay. Thank you. Have a good one.
あ りがとうございます。
특히 저 장어덮밥이 기대가 되지?
장어덮밥? 너 장어 좋아해서 그래.
You need help? Of course, yes. Yeah. You guys have a good one.
Oh yeah.
잔뜩 쫄아가지고.
じゅういっかげつなんで、怖がりなんで。
기프엔. 내려?
맛있어?
어, 어.
맛있어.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래?
어, 왜 이렇게 근데 술 맛이 안 나지? 원래 생맥이 이런가? 술 같지가 않다.
어제 야끼니쿠에서 먹었던 생맥은 그렇게 맛있지.
응. 응. 이거 술 같지가 않아. 음, 밥이 맛있어. 음, 음, 음. 계란찜 같아.
음, 음.
맛있어.
아, 많이 뿌려졌네.
절대 다는 못 먹겠다.
어?
다는 못 먹겠다.
밥? 밥 다 못 먹지.
밥도 그렇고, 장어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 먹을래?
뭐?
장어.
어, 나도 먹을게.
이거, 이거, 이거 남았어.
어?
반계란.
반계라며. 반계라며. 이거 가져와. 이게 이제 한국에서 외국인 친구들이
よっ、おおきに。
뭔가 이 뒤에 보면은 다 좋은데.
음.
뜨악어, 뜨악어.
몰라. 누군지.
이름이 뜨악어야. 얘 내 노트북에 붙어있어.
아, 잠만보 귀엽다.
이게 사 세대래. 나 육 세대. 이거 그거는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아, 여기 뭐가 적혀있네.
완전 엣지. 고라파덕도 너무 귀여워.
푸린도 있어.
푸린?
얘 푸린 아니잖아.
와, 푸린 아니야?
응, 푸린 아닌 것 같은데?
아, 핑크, 아, 그, 아, 해피너스.
어, 맞아.
맞지?
꽤 잘하는데?
<laughs> 푸린, 얘가 푸린이잖아. 아, 얘가 아닌가?
어, 맞아. 얘가 푸린.
<gasps> 얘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아싸, 재밌겠다.
왜?
남의 돈이잖아.
왜 저래? 아, 근데 일본 놈 이거 하라 그랬어. 이거 이름이 뭐지?
도박.
어?
도박.
뭔 도박이야, 이씨. <laughs> 도박이야. 도박 말고 이거 뭐 머신 이름.
몰라.
이거 간다.
아, 짱구 나왔으면 좋겠다. 짱구 나오면 훔쳐가야겠다.
오케이.
나와서 왜 사람들 때문에.
나 뭔지 봤어.
봤어?
어.
뭔데?
일단 핑크색은 아니야.
핑크색 아니야? <laughs> 어? 노랑색? 패션 근육?
뭐래?
뭐야? 흰둥이! 아, 귀여워.
근데 키링이 아니구나.
뭐야, 근데 이게? 아니야, 맞아. 이거 그냥 거는 거야.
응. 아, 그런 거야?
어, 어.
대박.
어, 귀엽다. 잘 나왔네.
잘 나왔네. 한 번 더 할까? 이름이 뭐지?
도박. 아니, 너 얼마 있어?
이백 원.
이백 원이 아니고 이천 원이야.
아니, 이백 원이야.
<laughs> 이게, 이게.
해볼게.
응. 옆으로, 옆으로 가자.
패션 근육이야?
아니라고. 그냥 떡볶이. 어? 머리 머리 머리. 오 대박. 대박.
왜 저래? 야, 대박이다. <laughs> 미쳤나봐.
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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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갖고 싶었어.
뭐야?
우와.
켜지는 거야, 불이?
오.
야, 대박이다.
이거는 심지어 거꾸로 더 매달 수 있어. 저 뒤에 불 들어오는 것 봐.
어디? 여보?
버섯 어때?
음, 음, 음. 다 맛있어.
맛있다.
응,
어제 야키니쿠보다 맛있는데?
응, 응, 음. 내 것도 가져가. 고수. 젓가락 대기도 싫어. 어, 새우 먹을래?
맛있다. 밥 남은 거야?
응, 밥 먹어.
아, 이거 먹어야지. 조금 먹어봐. 괜찮아. 놀이기구가 엄청 재밌어.
어우, 깊다.
있어.
음, 음, 맛있어.
하나 더 해볼게. 어, 나쁘지 않다.
너 오늘 이상한데?
다섯 개만 해도 덥겠다, 이거. 졸리다.
응, 나도 졸려.
느끼한 걸 싹 사라지네.
이게 느끼해?
응.
<laughs> 찍어볼 거 아니지?
음. 음. 가라앉게 맛있어. 음. 그거 될 것 같아.
있을 거나 막 그랬, 그랬, 그랬을 거란 말이야. 그지? 이러는데 그게 너무 너무 웃기고.
요, 요, 신호가.
일 원 받는다고 하지 않았어?
아.
다 뱉어냈는데?
아, 이런. 오케이, 어.